그래서 과연, 어, 리뷰어들 있죠. 그 차량 리뷰어들, 어, 그분들이 실질적으로 시승도 해보고 촬영도 해보고 전문가들이니까, 어, 아무래도 좀 다르긴 하지만 그 일반적인 사람, 일반적인 캠퍼들이, 어, 아니면 피셔들이 그 사용하는 그런 차량을 보는 관점, 기준 뭐 이런 걸 보면, 음, 좀 더, 어, 실질적인 것이 되지 않을까 해서 오늘 뭐 차도 오고 그래서 실질적으로, 예, 테스트를 뭐 한다기보다 아, 이렇다라는 걸 보여주고 싶습니다. 여기에 이제 뭐 앞으로 뭘 추가할 것인가 이게 중요한데, 오늘 첫 번째 살펴볼 게, 우리나라는 계곡이나 뭐 이런 데 가면 봄이 돼도 여름이 돼도 사실 추워요. 특히 봄, 여름, 가을, 겨울은 어, 낚시하시는 분들이나 캠프, 동계 캠핑 하시는 분들, 또 차박 하시는 분들한테는 추위와 싸움이에요. 추위의 싸움. 저는 이제 전자동 보일러도 개발을 해보고 여러 가지를 해보니까 결론이, 어, 어떻게 하면 좋겠다라는 게 나오죠. 어, 이 정도 티볼리 에어의 길이하고 높이면 한 사람이나 두 사람은 차박을 충분히 할 수가 있어요. 제가 보기에. 어, 실질적으로 저기 이 열을 폴딩을 하고 사용을 해보면, 어, 충분히 가능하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좀 넉넉한 편이죠. 자, 그럼 오늘은 이제 살펴볼 게 추위와의 싸움이라 그랬잖아요. 저는 그 산꼭대기에서도 잠도 많이 자고 오고, 어, 또 혼자서, 어, 그런 정상에서 백패킹도 해보고, 어, 그랬습니다. 어, 그런 사람인데, 차박에서 제일 중요한 게 전기겠죠, 전기. 그렇다고 시동을 뭐 이십사 시간 켜놓을 수도 없는 거고, 그래서 이제 파워뱅크를 설치하는데, 이게 이제 저 같은 경우는 가장, 물론 뭐 온수 보일러도 있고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어, 하, 이게 겨울에 추울 때 이거 그런 거 세팅하고 설치하고 이게 보통 일이 아닙니다. 그래서, 어, 십이 볼트 전기장판을 쓰거나, 어, 오 볼트 유에스비 전기장판을 쓰게 되는데, 이게 오 볼트나 십이 볼트는, 음, 전기가 제대로 그 열이 분산이 안 돼서, 어, 뭐 따뜻하다? 뭐 그 정도는 할 수 있는데, 어우, 한겨울에는 정말 그, 그것도 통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뭐 별, 별의별 뭐 방법을 많이 쓰는데, 예를 들면 뭐 보온, 뭐 저기 보-, 보온 주머니 이런 거에다가 뜨거운 물 끓여 가지고 뭐 끌어안고 자기도 하고 뭐 여러 가지 방법이 있어요. 뭐 또 그 군에서 사용하는 그런 그 핫팩 이런 것도 막 넣어서 침낭에 넣어서 사용하고 그러는데, 가장 현명하고 돈 안 들어가는, 그러니까 초기에는 많이 들어가겠죠. 그렇지만, 어, 이게 싼 거를 사면 계속해서 물건을 사게 돼 있어요. 왜냐하면 만족하지를 못하니까, 아, 이놈 사고 저놈 사고 이러다 보면 이제 결국은 아, 나한테 맞는 걸 찾게 되는데, 어, 그런 실수를 줄이지 말고 처음부터, 어, 정확하게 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여기 티볼리 에어 이천이십일 년형 티볼리 에어입니다. 여기 보면 십이 볼트 잭이 있어요. 그리고 이제 여기는 각종 뭐 이렇게 걸 수 있도록 이렇게 되어 있고, 여기에 보면 원래 이게 옵션에 이백이십 볼트가 나오게끔, 음, 되어 있는 그런 옵션이 있는데, 저는 그거를 간파를 못하고 구매를 못, 그 설정을 못했어요. 그거를 옵션에서. 어, 그렇게 된 거 어쩔 수 없고, 어, 뭐 이런 식으로 구매하시는 분이 많을, 많을 거예요. 그래서 여기는, 어, 이십, 이백이십 볼트짜리 잭을, 어, 놓고, 어, 밑으로 이렇게 내려서 파워 뱅크에 연결을 할 겁니다. 파워 뱅크는, 어, 한, 어, 작은 거 쓰면 안 돼요. 한 최소한 혼자서 생활을 한다 하더라도 이백이십 볼트 정도는 사용, 한 이백, 이백 암페어 정도는 사용하는 게, 어, 좋습니다. 왜 그러냐면 그 전기장판 일회용, 그 일 인용 전기장판 이백이십 볼트, 예, 일 인용 전기, 전기장판이 한 육십 와트가 들어가요. 물론, 어, 육십 와트지만 그 최대 이제 육십 와트죠. 그리고 이 인용이 한 백사십 와트. 그러면 시간당 백사십 와트니까, 어, 이, 어, 이백 암페어를 쓰면, 어, 파워 뱅크를 이백 암페어를 쓰면 이천 와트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계산이 나오겠죠. 몇 시간 쓴다 이게. 근데 그게 파워 뱅크가 다 백 퍼센트 막 쓰는 게 아니라 거의 한 팔십 퍼센트 정도밖에 사용을 못 해요. 그거를 감안해서 한 이백에서 이백, 한 팔십 암페어 이 정도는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그 파워 뱅크는 여기 공간이 있어요. 그 티볼리 같은 경우는 공간이 있고 여기에다 연결을 하시면 돼요. 그리고 이백이십 볼트 전기장판을 그냥 가정에서 사용하는 거 있죠. 어, 그거를 쓰면 됩니다. 어, 근데 그 전기장판도 문제가, 어, 있어요. 왜 어떤 문제가 있냐면 이백이십 볼트 전기장판도 무자계 전기장판이라서 그 전자파가 안 나온다고 하는 그런 전기장판도 있고, 어, 탄소 전기장판이라고 해서 어, 어, 탄소 전기장판을 사용하면, 어, 아무래도 뼛속까지 원적외선 그 온도가 들어가서, 어, 온몸을 따뜻하게 해줘요. 그러면 아침에, 어, 자고 일어나면, 어, 개운한 느낌이 들겠죠. 그런 탄소 좀 비싸요. 탄소 전기장판은. 그런 거를 구매를 해서, 해서 사용하는 게 좋습니다. 힐링하러 왔는데, 어, 킬링하러 다, 저 킬링하고 올 수는 없잖아요. 자, 조금 비싸더라도, 어, 그런 거를 사용하시는 게 좋고, 어, 이거를 이제 파워 뱅크를 이제 달았으면 인버터를 달아야 되는데, 그 인버터는, 어, 일반 수정 사인파 인버터는 좀 싸요. 어, 가격이. 근데 그것도 보면 한 삼 킬로그램짜리를 사야 돼요. 사야 되는데, 어, 국산도 있고, 어, 뭐 중국산도 있어요. 그런데 국산은 아무래도 엄청 비싸죠. 어, 삼 킬로그램면 한 뭐 거의 오십만 원, 육십만 원 하니까. 그렇지만 품질은 보장되죠. 어, 그런 거는 품질은 보장되는데, 이제 그거를 사서, 어, 인버터를 통해서 이제 이백이십 볼트로 변환이 되고, 그 이백이십 볼트를, 어, 전기장판에 꽂아서 쓰면 됩니다. 근데 주의할 것이, 그러니까 전기 인버, 인버터 같은 경우는 순수 정현파를 사셔야 돼요. 비싸더라도. 왜냐하면 그게 우리 그 한국 그 한국전력공사 한전, 한전의 주파수하고, 어, 맞아야 됩니다. 맞아야 되고, 그 주파수하고 안 맞으면, 어, 전기장, 전기, 특히 전기장판에, 어, 어떤 현상이 벌어지냐면 따뜻했다가 뜨거워졌다가 이게 조절이 잘 안 돼요. 음, 조절이 잘 안 되고, 그래서, 어, 인버터 같은 경우는 순수 정현파, 아, 인버터를 사셔야 되고, 한 삼 킬로그램 정도, 그냥 와트로 따지면 한 삼천 와트 정도죠. 어, 삼천 와트 정도인데 그거를 사셔야 됩니다. 자, 지금 파워 뱅크 준비됐고 인버터 준비됐고, 어, 이제 그러면, 음, 여기다가 이제 전기장판을 이렇게 쫙 깔면 되겠죠. 그 이열 폴딩하고. 근데 이제 경사도가 어느 정도 있, 있어요. 조금은. 그러니까 이거를 이제 뭐, 그 다음에 여기다가 이제 뭐를 설치하냐면, 그 건축용 단열재라 그래서 은박지, 그러니까 은박, 앞면은 은박지, 뒷면은 황, 황박지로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 그거를 한 십 티나 이십 티 정도 자기 그거에 맞게, 어, 쫙 깔면, 어, 그냥 뭐라 해야 될까, 쾌활합니다. 쾌활하고, 그 위에 전기장판 하나 깔고, 그리고 담요 같은 거나 뭐 아니면 뭐, 뭐 그런 거 하나 깔고 그 주무시면 됩니다. 그러면 원적외선이 나오면서 첫, 저기 탄소 전기장판 같은 경우를 말하는 거예요. 원적외선이 나오면서, 어, 따뜻해집니다. 그 아니 뭐 침낭 이런 거 필요 없어요. 오히려 뜨거워서 잘 못 잘지도 몰라요. 왜냐하면 그 가정용 전기 요-, 저기 장판을 쓰기 때문에 온도 조절이 굉장히 잘 되거든요. 이거는 순수 정현파 인버터를 쓰, 쓰는 경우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자, 제가 이제 꺼내고 있는데 구조를 한번 제가 봐드릴게요. 자, 이거를 여기다 일단 놔두고, 트렁크가, 이 티볼리가 트렁크가, 어, 굉장히 넓습니다. 자, 여기에 보시면, 잘 보시면 제가 지금 그거를 넣어놨어요. 이 제 그 캠핑용품, 뭐 차박용품 이런 거를 일단 넣어놨는데, 어, 그리고 그 전에 그 하던 것들, 어, 백패킹 하던 것들, 그런 용품들이 들어가 있어요. 자, 아까 그 지금 걷어냈죠? 이 밑에 쪽이 이만한 그 이 층 그 캡, 뭐야, 트렁크가 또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굉장히 넓어요. 그래서 뭐 샤워 텐트니 뭐 이런 그 고기 구워 먹는 어, 우드 스토브, 어, 우드 스토브 그릴 이런 것이 있죠. 그리고 여기 밑에 보면 또 타이 그 기본 거시기가 있어요. 거시기라고 하면 그런데 요 밑에 보면 스폰지가 있죠. 스폰지. 요 스폰지가 있고 그 밑에 또 공간이 있어요. 어, 뭐 그렇게 그거는 깊은 공간은 아닌데, 어, 비상, 하, 비상적으로 쓸 수 있는 이런 거들부터 시작해서, 어, 어, 보험사들 일일이 불러서 막 그 대기하고 시간 벌리고 막 그런 것도 싫고, 그러니까 이 차박, 차박, 차박할 때는 어, 기본적인 그런 거 갖고 다니는 게 좋아요. 예를 들면 타이어, 어, 공기 넣는 거, 어, 자동으로 공기 넣는 거 시작해서 이런 그 눈, 눈속 빨판, 어, 그리고 타이어 체인, 어, 이런, 이런 거 있죠. 이런 거 시동기. 어, 이거는 배터리 충전해 가지고 그냥 쓸, 그 배터리가 방전됐을 때 누구 도움 없이 그냥 잭에 마이너스 플러스 물려서 시동을 걸 수 있는 장치입니다. 자, 이런 것부터 해서, 어, 공기, 타이어 공기, 음, 넣는 거, 어, 그러면 있을 거예요. 이게 내가 항상 알-, 알리캠핑을 갖고 다니니까, 어, 그리고 뭐 샤워기, 어, 기본 샤, 샤워기 같은 거, 예를 들면, 음, 이런 거죠. 이런 거. 음. 자, 이런, 이런 공기 넣는, 타이어 공기 넣는 거, 이런 거를 기본적으로, 어, 갖기, 갖고 다니시는 게, 어, 좋습니다. 자, 그리고 일단 이런 거는 이제 일단 잠을 자는 게 굉장히 중요하죠. 어디 뭐 여행을 갔는데, 캠핑을 갔는데, 이거 뭐 숙소 잡아야 잡는 경우도 있고 막 그런 경우가 많잖아요. 근데 이게 차박은 좋은 게 뭐냐면, 제가 지나가다가 어, 경치 좋고 어, 괜찮네 이런 데서 차 세워놓고 어, 주변 식당 가서 뭐 그 지역에 주변 식당 가서 맛있는 거 하나 먹고 와서 푹 자면 되겠죠. 그래서 그런 점들이 굉장히 좋아요. 그리고 여기 낚시, 기본적인 낚시용품 갖고 다니면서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아, 이제 어, 처음에 파워 뱅크가 한 이백 와트에서 뭐 크게 갖고 다니시는 분들은 육백 암페어까지 갖고 다녀요. 인산철로요. 어, 그리고, 어, 그걸 갖고 다니면, 어, 한 이, 삼 박은 뭐 충분히 자고도 남겠죠. 중요한 게 그 다음에 이제 순, 자, 이 순서를 이야기하자면 파워 뱅크, 어, 한 이백 암페어, 아, 그리고, 어, 순수 정현파 인버터, 그리고 이백이십 볼트 전기장판. 그러니까 일 인용, 혼자서 다니면 일 인용만 있으면 되고, 이제 또 사람이 급박스럽게 뭐 누가 왔다든지 그런 경우에는 또 이 인용이 필요하잖아요. 그럴 때를 대비해서 이 인용 전기장판. 그 저 같은 경우는 그냥 이 인용 전기장판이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일 인용보다도. 그거는 온도 조절은 작게 하면 할수록, 어, 전기 사용량은 뭐 줄어드니까, 어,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어, 그 다음에 이제 이게 충전을 해야 되잖아요. 배터리. 파워 뱅크에다 충전을 해야 되는데, 충전을 하-, 어떤 방식으로 할 것이냐 하면, 어, 아, 저 같은 경우는, 음, 일단 태양광, 어, 태양광을 가지고 가서 접이식 휴대용 태양광을 갖고 다녀요. 제가 또 물론 판매도 하고 있고, 어, 그거를 어, 차량의 트렁크 위, 아니 저 지붕에다가 그냥 올려놓고 파워 뱅크에 연결하면, 음, 충전이 됩니다. 이제 그것도 충전 컨트롤러가 달려 있죠. 어, 충전 컨트롤러도 일반 컨트롤러가 아니고 엠피피티 컨트롤러를 사용하셔야 됩니다. 그래야지 효율도 좋고 오래가고 그렇습니다. 음, 또 한 가지 충전하는 방법은 차량에다가 주행 충전기라고 있어요. 음, 제가 뭐 팔, 판매하기도 하고 있지만, 어, 그런 주행 충전기를 달아서 차가, 어, 그 여행지에 갈 때까지, 아니면 돌아다닐 때까지, 돌아다닐 때 차가 운전하고 다닐 때 자동으로, 어, 파워 뱅크에, 어, 충전을 해줍니다. 음, 그 두 가지 방법이죠. 세 가지 방법은 뭐냐? 어, 태양광은 태양이 있어야지만이 충전이 되죠. 어, 차량도 마찬가지예요. 주행을 해야지만이, 어, 주행 충전기를 달아서, 어, 파워 뱅크에 충전을 할 수가 있어요. 이제 지금 이제 알리캠핑에서 하나 준비하고 있는 거는 뭐냐면 풍력 발전기, 풍력 발전기. 이 풍력 발전기는, 어, 좋은 점이 뭐냐면, 물론 단점도 있어요. 모든 제품이 다 장점, 단점 다 있으니까요. 근데 이제 좋은 점은, 어, 풍력 발전기는 바람만 있으면 돼요. 어, 그래서 밤이 됐든 낮이 됐든 그 내가 캠핑이나 아니면 차박지에, 특히 뭐 대관령 이쪽으로 해서 차박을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 것 같더라고요. 어, 그런 미, 미, 미풍령? 추풍령? 어, 그런데 바람이 많이 불고, 뭐 그렇다고 해서 꼭 뭐 어마어마하게 불어야 되는 건 아니에요. 내가 도착한 그런 차박지나 야영지에서, 어, 캠핑, 어, 그 풍력 발전기를, 어, 어, 차량의 뒤나 아니면 옆에 세워 놓고 어, 발전할 수 있도록 음, 그렇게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제품이 도착해 있고요. 수입해서 도착해 있어요. 관세 뭐 이런 거 부가세 다 내고 곧 그, 그것도 올릴 계획입니다. 동영상으로 올리고 설명을 해서 올릴 계획인데, 음, 지금 이거 지금 여기 비닐도 안 벗겨진 이런 제품이에요. 어, 일단은 이 티볼리 에어가 참 제가 받고 제품을 받고 나서 보니까 아, 굉장히 좋은 건 사실입니다. 왜냐하면 이게 폴딩만 하면 바로 잘 수가 있고 그 각도도 어, 굉장히 좋습니다. 음, 완벽하게 뭐 일자로 그런 풀 플랫이 되지는 않는 것 같아요. 근데 제가 볼 때는 여기에 보시면 이 아래쪽 있죠. 이거를 살짝 그 시트를 드러내서 어, 떼어내고 그 뒤 앞쪽 그 일렬 폴딩 쪽에다 그냥 좀 이렇게 세워 놓든지 아니면 사이에 세워 놓든지 이렇게 해서 어, 사용하면 어, 풀 플랫이 되고도 남을 것 같고, 어, 제가 이제 또 생각한 거는 이 여기 보시면 일렬인데 이걸 회전, 어, 회전형 판을 연결해서 회전형 의자로 어, 만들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했었는데, 어, 이건 좀 그 이게 뭐랄까, 어, 공간이, 예, 그렇게, 음, 그 정도로 할 거는 아닌 것 같아요. 아, 각도가 돌릴 수 없는 각도 같아요. 어, 어떤 뭐랄까 구조 변경을 하지 않는 이상은 힘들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그건 일단 포기하고 이 상태에서 최대한, 어, 사용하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만약에 뭐 요즘에 그 천장이나 뭐 옆에 이렇게 붙여서 자석같이 이렇게 붙여서 쓸 수 있는 그런 어, 전등들이 많이 나와요. 그리고 뭐 기본적인 뭐 전등들, 예, 내가 가지고 다니던 캠핑 전등들 뭐 이런 거 그거 있잖아요. 그런 것들을 사용해서 삼각대에 뭐 걸치든지 해서 사용해도 될 것 같고, 어, tripod에 연결해서 뭐 사용해도 될 것 같습니다. 그런 거는 뭐 정, 어, 그거 한다면 뭐 저기 가운데를 천정을 뚫어서 뭐 등을 하나 달아도 될 거예요. 기, 기술 있으신 분들은. 음, 그렇게 생각하면 될 것 같고, 어, 그래서 제가 지금 이 제품을 사고 나서, 어, 티볼리 에어를 사고 나서, 어, 만족합니다. 그 리뷰 전문 리뷰어들이 말하기에는 이게 뭐 풍절음도 많이 들리고, 어, 그런다고 하는데, 저는 실제로 받고 나니까 그런 거 안 들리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것도 이게 뭐 창문이 도어가, 어, 너무 얇다 이런 식으로 대부분 이야기 하시더라고요. 근데 글쎄요, 이 정도 가성비에 뭐 그렇게까지 그 뭐 두꺼워야 되나? 그, 근데 이게 이 정도 두께면 일반적인 두께라고 저는 생각해요. 무슨 뭐 사실 뭐 팰리세이드도 뭐 알고 보면은 그렇게 뭐 완벽하게 뭐 된, 대, 장단점이 다 있잖아요. 어쨌든 제품마다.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어, 이 티볼리 에어가, 어, 가성비가 좋고, 어, 평범하게 쓰, 편안하게 쓸 수 있는, 부담 없이 쓸 수 있는 그런 제품인 것 같아요. 그리고 뭐 산, 산 지형이라든지 이런 거, 이런 데도 잘 타고 다닐 수 있고, 어, 저 같은 경우는 다이아몬드 휠도 이렇게 이제 이렇게 그 옵션이 있어서 선택을 하게 됐고요. 어, 실제로 차를 바꿔 보니까 뒤에서 똥빵댕이를 보면 그렇게 커 보이진 않아요. 근데 이렇게 옆으로 가면 차가 그래도 와, 되게 커 보여요. 커요, 실질적으로. 시, 그러니까 내 눈으로 보는 거하고 멀리서 보는 거하고 또 틀리더라고요. 이렇게 와서 보니까, 어, 그 길이도 길지만 그 앉았을 때 그 느낌 있잖아요. 음, 그것도 충분한 것 같아요. 어, 이거를 뭐 여기서 밥을 해 먹고 뭐 그런 개념으로 생각하시면 안 되고, 잠만 잔다. 응? 내가 차 세워놓고 등산하고 와서, 어, 그, 그 유명, 유명산, 유명한 산 근처, 근데도 주차를 해놓고 등산을 하고 와서, 어, 그 근처에서 맛있는 거 먹고, 내 혼자 가든 뭐 여러 명이 가든 맛있는 거 먹고, 어, 잠, 자면 되잖아요. 따뜻하게 켜놓고. 어, 따뜻하게 하는 방법은 아까 이제 전기로 그렇게 하는 방법이, 방법이 있어요. 물론 이제 그러다 보면 한겨울에 이런 데는 사실 추워요. 어, 근데 전기장판 그거 잘 해서 덮으면 더워서 못 살 수도 있어요. 근데 실질적으로 그런 것들을 많이 경험을 했으니까. 근데 거기에 이제 하나 또 더 붙이자면 따뜻하게 해주는 거, 시동을 계속 켜놓고 있을 수는 없-, 없는 것이고, 그러니까 계속 켜놓을 수는 없잖아요, 시동을. 그러면 온풍, 그러니까 히터, 어, 히터를, 어, 차량 옆에다가 세우든 차 뒤에, 뒤에다 세우든 세워서, 어, 휴대용 히터를, 어, 달면 되는데, 그 히터가, 어, 얼-, 저기, 아, 한 이십오에서 삼십오 정도인데 품질에 따라서 좀 달라지긴 하는데, 어, 그 경유, 경유 일 리터, 그러니까 한 뭐 보통 십 리터짜리 그 통을 갖고 다니는데, 저 같은 경우 이제 역시 아, 실치는 않았어요. 실치는 않았는데, 어, 그걸 가, 갖고 다니면서, 어, 틀면 일 리터 정도면 하룻밤을 자요. 일 리터. 일 리터 해봐야 한 뭐, 제가 정확하게는 모르겠는데, 한 이천 원에서 이천삼백 원? 아, 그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음, 그거를 달아서, 어, 이, 이 틈새로, 어, 그 온풍을 집을 수 있도록 하거나, 아니면 뭐 밑에 이 아래쪽에, 어, 구멍을 뚫거나 뭐 여러 가지 방법이 있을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 이제 차량의 손해를 뭐 차량에다가 뭐 저기 뭐, 뭐 구멍 뚫기 싫다 그러시는 분들은 이 요 위에다가 스탠드를 하나 딱 올려 가지고 어, 이 차량 창문 사이로 어, 집어여서 어, 그 온풍이 들어오도록 하면 됩니다. 근데 그 무시동 히터라고 하죠. 무시동 히터가 뭐 딸칵 딸칵 이런 기름 그 집어넣는 모터가 있는데 그게 딸칵 딸칵 소리가 나요. 그거는 어, 스펀지, 어, 스펀지로 이렇게 감싸면 어, 우리가 그 청소용 스펀지라든지 아니면 뭐 집에서 헹, 헹구는 그 이제 뭐 설거지 할 때 쓰는 그 스펀지 수세미로 어, 감싸면 어, 소리가 현저히 줄어들고, 그 고무 찰흙 있잖아요. 고무 찰흙으로 그 모터를 감싸면 소리가 현저하게 줄어듭니다. 그래서 뭐 데시벨 이런 거 따져봐야 일반적인 데시벨밖에 안 나와요. 그런 거 사용하면 됩니다. 자, 신, 신, 이게 기본적인 이런 것들이 지금 버릴 것도 있고 지금 뭐 이렇게 할 것도 있는데, 어, 이제 또 하나 이야기하자면 그런 거 있는 것 같아요. 어닝을 달죠. 보통 피아마 어닝이 뭐니 이렇게 달아요. 티볼리 캠핑용, 티볼리 캠핑카, 어, 그러니까 이천구백구십만 원짜리 그것도 이제 이렇게 어닝이 달려 있어요. 어닝이 달려, 여 위에 이렇게 어닝, 어닝을 달고 이렇게 나옵니다. 나오고 위에 이제 루프, 어, 뭐 올라가서 의자 놓고 이렇게 잘 수 있, 뭐 서서 의자에 올라가서, 어, 뭐 앞을 바라보 전망을 하면서, 어, 식사도 할 수 있고 이런 방법도 있어요. 그런 것도 있는데, 이제 어닝 같은 경우는 저는 이제 어떤 식으로 생각했냐면, 지금 루프가 있잖아요. 루프. 이 루프에다가 이 선을 연결을 해서, 가까이 선을 연결을 해서 타프 있죠. 어, 타프를 쭉 당기면 될 것 같아요. 이거 같은 경우는. 그러면 뭐 복잡해질 것도 없고, 어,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럼 비 올 때라든지 뭐, 물론 이제 옆에 공간이 좀 있어야 되겠죠. 그렇지 않으면, 어, 뒤에다가 탑 이렇게 이제 쭉 선을 연결을 해서 이걸 열어놓은 상태에서 이, 이걸 이렇게 올, 올린 상태에서 타프를 선을 연결해서 뒤로 쭉 빼도 되고요. 근데 이 티볼리 제가 구매할 때 여, 어, 영업하시는 분이 저한테 이제 기본적인 티볼리 텐트가 있더라고요. 여기에 티볼리 텐트, 엉덩방에, 엉덩이 뒤쪽에 연결을 해서 쓰는 이게 길쭉 나오는 텐트가, 어, 서비스로 나오더라고요. 그리고 여기 이제 에어매트, 에어매트가, 어, 이쪽으로 해가지고 딱 되는 그 에어매트가 또 선물로 나와요. 근데 에어매트가 모르겠어요. 저는 이제 사용해 보니까 저도 몇 개가 있는데 바람을 잔뜩 집어넣고, 어, 빵빵하게 해서 바람을 넣고 집 이제 누우면 처음엔 괜찮은데 시간이 갈수록 이게 바람이 빠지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제 선택한 게 뭐냐면 건축용 은박지로 된, 뒤에는 이제 황박지로 돼 있고, 그걸, 어, 깔면, 어, 뭐 꿀렁거림도 없고, 어, 좋아요. 전혀 엄청 편안하게 잘 수 있고, 어, 푸근한 느낌이 들죠. 어, 그리고 이거를 이렇게 다니다 보니까 그 뭐라 해야 될까, 어, 그 은박지가 최고였던 것 같아요. 이렇게 사용하는 것도 그렇고, 어, 그리고 이제 이십 리터, 뭐 이십 리터짜리 물통을 갖고 다니는데, 그거는 이제, 어, 제가 휴대용 샤워기를 이제 판매를 하니까 그 휴대용, 휴대용 샤워기를 넣어서 또 이렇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샤워도 할 수 있고요. 어, 편리하죠. 그러니까 여러분도 뭐 이것저것 생각하지 마시고, 어, 그냥 차박만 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뭐 여기서 밥을 해 먹고 뭐 간단한 뭐 그런 건 있을 수 있는데, 뭐 밥을 해 먹고 뭘 하고 뭐 그렇게까지는, 어, 생각하실 필요 없고 그냥 차박만 한다, 어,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이게 한쪽 일렬을 세워놓으면 일 인은 잘 수가 있으니까 이쪽 공간이 굉장히 넓어져요. 이쪽 공간이 넓어지, 이쪽 공간이 넓어지겠죠. 이쪽은 한 사람 정도 잘 정도 되고, 음, 그러면 여기에다가 뭐 자기가 뭐 갖고 다니고 싶은 거, 뭐 예를 들면 냉장 냉동고 이런 거라든지, 뭐 제빙기, 여름에는 뭐 제빙기 뭐 그런 거 갖고 다니고, 사실 냉장 냉동고만 있어도 제빙기는 필요가 없어요. 물론 그게 전기 뭐 잡아먹는 양이 얼마 안 되지만 굳이 뭐 이중으로 돈을 들일 필요가 있나요? 왜냐면 냉동고, 냉장 냉동고가 있으니까, 어, 그 냉동고에다 얼음 그 아이스 그거 있잖아요. 플라스틱으로 된 거, 아이스 그 만드는 케이스, 어, 그런 거, 어, 만, 그거 사가지고 거기서 얼음 만들어서, 어, 먹으면 됩니다. 그리고 음식도 안 상하고 좋습니다. 자, 오늘은 이 티볼리에 대해서, 오늘 차박에 대해, 차박 차량에 대해서, 어, 생각을 많이 했는데, 어, 설명을 하고 했는데, 일반 우리 유저들이, 어, 생각했을 때 뭐, 음, 다른 차량들에 비해서는 굉장히 청, 전, 정고도 높고, 어, 또 가격도 가성비 대비 괜찮고, 그래서 저는 적극 추천합니다. 제 차량이라서 그런 게 아니고 실질적으로 와서 보니까, 아, 그런 것들이, 어, 괜찮구나, 어, 이런 내용도 괜찮고, 뭐 끈이 여기 뭐 달렸다는 식으로, 뭐 여기 보면 이렇게 끈이 달려 있잖아요. 끈이 달릴 때 뭐 어쩌고 저쩌고 하는데 저기도 이렇게 끈이 달려 있어요. 저 의자에도. 어떤 사람한테는 저게 안 좋을 수도 있지만 어떤 사람한테는 오히려 저 끈 방식이 더 나을 수 있어요. 왜냐면 저 끈 삭으면은 저기 등산용 끈으로 제-, 대체를 해서 쓰면 되는 거니까. <coughs> 그래서 어쨌든 어, 차량 좋습니다. 뭐 풍절음이 생기고 뭐 옆에 뭐 바디가 얇으니 뭐 어쩌니 그러는데, 저는 어, 실질적으로 타보니까 어, 그런 거는 없는 것 같아요. 어, 소음도 그렇게 많지 않고 뭐 이렇게 언덕이나 아니면 그 뭐야 꿀렁거리는 그런 데 있잖아요. 왜. 그런 데 올라가서 내려갈 때도 어, 심하게 뭐 쿵떡 하는 것도 없고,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게 이 티볼리 차량에서 뭐 그 리뷰어들이 말하기를 어, 시-, 출발할 때, 어, 출발할 때 이게 꿀렁거림이 많대요. 근데 제가 이렇게 실제로 몰아보니까 어, 그런 건 없습니다. 꿀렁거림 없어요. 어, 뭐 어떤 차량, 물론, 물론 초기 차량을 시승해서 그럴지도 모르겠는데, 실제로 그 이 차량을 받아서 운행을 해보니까 뭐 나갈 때 퍽 하고 나가는 그런 느낌은 없습니다. 어, 부드럽고, 어, 운전 잘, 저기 뭐야, 조용하고, 어, 괜찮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제품을 티볼리 에어를 이천이십일 년형 티볼리 에어를, 어, 추천을 좀 합니다. 차박용으로는 딱인 것 같습니다. 아, 저기 트렁크도 이제 플랫으로 이렇게 해서, 어, 지금은 제가 이제 못하고 있는데, 이제 곧 치수 재서, 어, 그런 단열재 길이 그리고 넓이 해서 재가지고 싹 만들 거예요. 그리고 이, 이거를, 어, medium, light, full flat, 뭐 풀, 풀 버전 형식으로 해서 제품을 출시할 계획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도 관심 많이 가져주시고, 음, 뭐 문의 많이 해주실 테니까 궁금한 거 있으시면 뭐 유튜브가 됐든 저기 쇼핑몰이 됐든 블로그가 됐든 문의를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감사합니다.